먼저 정우택 원내대표님의 모두 말씀이 있겠습니다.
정부 여당은 김명수 대법원장 후보자에 대해서 저희들은 원천적 부적격자다. 또 사법수장으로서는 절대 돼서는 안 될 사람이라는 것을 이제 우리는 확고히 다시 한번 확인을 하면서 또 절대 부적격자인 이 사람을 지명해 놓고 대통령까지 나서서 군사작전식으로 회의와 협박을 하는 정치 형태에 대해서, 정치적 작태에 대해서 저희들은 울분을 토할 수밖에 없습니다.
사법부까지 정치화가 되면 이 나라 민주주의는 갈 곳이 없습니다. 꼭 부결을 시켜서 작게는 정기국회에서 이 정부의 독선과 독주를 막고 크게는 이 나라 사법부가 정치화되는 것을 여러분의 힘으로 막아주시기 바랍니다.
국민 여러분, 동료 의원 여러분, 국민의 법원으로 지켜주십시오.